우선 저를 1대1 수료를 은혜로 우선 저를 1대1 수료를 은혜롭게 마치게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사실 교회를 오래 다녔지만 성경에 대해서는 무지하였고 심지어 성경에 나오는 등장인물들도 잘 알지 못하였습니다. 또한 교회 안에서만 믿음을 지키고 세상 밖에서 나가서는 그 누가 봐도 크리스천으로 볼 수 없는 삶과 행동을 하며 살았습니다. 교회에서의 나와 세상 속에서의 나 사이에서 괴리감을 느낄 정도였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과는 어울리고 싶지도 않았고 하나님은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말씀 같은 거 몰라도 지금처럼 살아도 복 주시고 잘 살도록 해주실 거야 라고 생각하던 청년이었습니다. 이러던 와중 저는 작년 말 1대1 교육을 받아야 한다는 목사님의 권유로 목사님과 함께 매주 성경 공부를 해야 한다는 생각에 머리가 질끈 아파왔습니다. 하지만 1대1 과정을 언젠가는 받아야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양육 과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1대1 양육을 받으면서 저는 그냥 얼른 끝내고 싶다. 난 이미 믿음이 좋고 하나님이 날 많이 사랑하시는데 왜 성경을 공부해야 하고 왜 이론적인 것들이 중요한지 몰랐습니다. 1대1 양육을 마쳐도 나에게 큰 변화는 없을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양육에 참여하였습니다. 양육을 시작하고 얼마 되지 않아 저에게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좋은 골프장에서 골프를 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는데 그날이 주일이었던 것입니다. 저는 속으로 정말 많은 고민하였고, 아버지, 지금까지 저에게 생긴 고난들은 아버지가 알아서 다 해결해 주셨으면서 왜 이번 고난은 저에게 맡기시는 건가요? 라는 생각을 하면서 누나에게 상황을 설명하였고, 누나는 명철아, 믿음으로 너가 결정하고 나아가면 그 뒤에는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실 거야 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서도 저는 주일에 교회가 아닌 골프장으로 선택했습니다. 차라리 비가 와서 골프장이 취소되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여 그 전날인 토요일에 잠에 들기 전까지도 날씨를 수시로 확인하였습니다. 날씨 예보는 화창하였고 저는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 다음부터는 주일을 꼭 지키겠습니다 하며 잠에 들었습니다. 새벽에 눈을 뜬 순간 온 세상은 새하얀 눈으로 덮여 있었습니다. 그때까지 골프를 재밌게 칠 생각만 하며 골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차에서 골프백을 내리려고 하는 순간 경기위원이 오늘 오전 라운딩은 전날 새벽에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취소가 되었다고 하더군요. 저는 속으로 매우 기뻤습니다. 이상하게도 서운하거나 아쉬운 마음은 없었습니다. 하나님, 저 주일 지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마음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큰 고난이 지나갔지만 작은 고난이 다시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저를 초대해 주신 선배 아버지가 식사를 하고 스크린 골프를 치고 목욕탕이나 가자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평소에 어른들의 요구를 거절 못하는 저에게 정말 큰 갈등이 생겼습니다. 이 순간 출발하기 전 누나가 말해주었던 명철아, 너가 믿음으로 결정하고 나아가면 그 뒤에는 하나님 해주실 거야 라는 그 한마디가 다시 생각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식당에 도착하자마자 아버지 저 밥 먹고 교회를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놀랍게도 선배 아버지께서는 교회에 갈 수 있는 시간이 되면 당연히 가야지 라고 말씀을 하셨고, 다음에 골프는 토요일로 잡아주신다는 상상치도 못한 답변을 들었습니다. 교회로 가는 고속도로에 들어서자마자 말도 안 되는 감사의 눈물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정말로 많이 사랑하시나 보다 라는 생각에 벅찬 감정이 들었습니다. 감사의 기도를 드리며 천안으로 다시 내려왔습니다. 저는 순간 왜 내가 감사하다고 생각이 들고 너무 치고 싶었던 골프장이었는데 왜 하나도 아쉽지가 않은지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는 1대1 양육 과정을 통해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믿음이 조금씩 성장하고 있구나라는 결론을 도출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하여 말씀 양육 기도에 대해 제가 취했던 태도들이 180개 바뀌게 되었습니다. 1대1 양육을 받으면서 저는 스스로 변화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양육을 받기 전 저는 청년부 예배가 있는 토요일에는 늘 약속을 잡았고 청년부를 위해 기도한 적도 없고 눈물을 흘려본 적도 딱히 없습니다. 양육의 진도가 나가면 나갈수록 신기하게도 어떻게든 주일과 청년부 예배 1대1 양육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담당하고 있는 청소년부를 생각하면 눈물이 나기 시작하였으며 교회를 위해서 저희 친구들과 선배들을 위해 기도하는 제가 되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교회에 대한 열정이 다시 살아났으며 하나님을 위해 일하고 싶은 생각이 넘쳤습니다. 참 이상하다. 내가 갑자기 왜 이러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답은 6년 전 갓 성인이 되어 세상에 취해 있던 제가 하나님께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그만 다녀야 할까요? 라고 했던 질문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명철아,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다 괜찮으니 나를 떠나지만 말아주렴. 언젠간 돌아오기만 해라. 라는 응답을 들었습니다. 저는 느꼈습니다. 지금이 하나님께 돌아가야 할 때이고 하나님께 내 삶을 온전히 맡길 때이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일대 양육을 하지 않았더라면, 말씀을 배우지 않았더라면 저는 확실하게 세상 속에서 허우적거리는 청년에 불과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일대 양육은 단지 저에게 성경 공부가 아니라 주님을 온전히 만나고 주님을 알아가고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하며 세상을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이유를 알게 해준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언젠가 유튜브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세상이 달라 보이며 너무 아름다워서 눈물이 멈추지 않는다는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땐 그 일이 저에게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하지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는 그 간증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나무, 하나님이 만드신 구름, 하나님이 저에게 선물 주신 자연들을 보며 전에는 느껴지지 못했던 행복을 지금은 느끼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은혜를 마음 편히 이야기할 수 있는 믿음의 친구들이 있는 청년부 예배가 너무 기대되고 너무 즐겁습니다. 양육을 마치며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항상 기도로 하나님의 일을 준비한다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또한 말씀의 중요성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매일 큐티하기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청소년 아이들, 가난한 영혼에 대한 비전을 보여주셨고, 제가 그 영혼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고 영혼들을 위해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한 영혼을 살리고 믿음의 씨앗을 심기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 사람인 것을 양육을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간증을 마치며 아직 1대1 양육을 받지 않으신 성도분들이 있으시다면 제가 지금 느끼고 있는 행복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기회가 되신다면 1대1 양육, 교회에서 진행되는 양육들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느끼고 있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행복을 모든 성도님들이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말 많은 저를 끝까지 잘 이끌어 주시고 항상 좋은 이야기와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목사님께 감사드리고 기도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항상 사랑해 주신다고 하시고 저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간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